안녕하세요, 윤느입니다. 오늘은 서울 근교로 가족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포천하면 이동갈비가 가장 유명해서 갈비집에 왔습니다.
짜장면 저런 게 좀 있지. 드디어 들어왔네.
방문한 포천의 갈비 1987은 가격대가 있는 편이지만 특별한 메뉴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기다린 보람이 있네. <laughs> 서비스 해주시니까.
된장라면도 굉장히 독특하죠?
아, 아.
통째로 올려. 너무 느끼하지 않아?
부모님도 만족하신 포천 갈비 맛집이라 추천합니다. 다음은 꽃과 포토존이 가득한 포천 아트밸리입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5,000원이고 모노레일은 왕복 기준으로 5,300원이었습니다.
어, 멋있네.
다음은 카페 타임입니다.
루프탑도 있어?
이곳은 숲속의 제빵소라는 카페고 생각보다 많은 종류의 베이커리들이 있었습니다. 서울 근교 대형 베이커리 카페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가자.
얼마야? 5만 원?
어, 그 정도 나왔어.
어느덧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없어, 다 끝났나 봐. 없어. 그치.
서울 근교의 가족 드라이브 코스 찾으신다면 포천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